뭐 하세요? I'm cooking. Put pepper? Put pepper. Really? Last moment. If you want to, I put pepper. That's personal choice. No pepper. No pepper. 이거는 어저께 먹었던 홍합탕이고요. 지금은 떡만둣국을 끓이고 있습니다. 어저께. 형이 와서 술을 진탕 마시고 해장으로 불, 불국밥을 끓여준다. 아, 불떡국을 끓여준다 그랬는데. 그때만 나 맛있겠다. 만두도 넣을 줄이야. What do you call this? 떡만두국 If not, you use some put in soy sauce. 아, 이쪽인. t h a t s good? Come on. 와이프가 한국 요리도 잘하는데 그 잘하는 것의 비결은 바로 유튜브. <laughs> 이, 이 유튜버는 뭐. 전 세계 한국 요리의 어머니라고 할수 있는 분이죠. 미국에 사시면서 우리는 이 who is this y o u 망치. 망치. 응. 망치. <laughs> 많은 외국인들이 저분의 유튜브를 보면서 한국 요리를 하더라고요. 오, 맛있겠다. but she didn't cook like this I 아. just... she... 저분이 이렇게 요리를 하지는 않았답니다 저희가 조금 더 다르게 다 되지 않았어? It's an, is it not finished? Yeah, I think it's finished 여기는 고양시에서 오신 제 형입니다. 뭐는 어, 거야? <laughs> <저 찍고> 있어. <laughs> 어. 땡이 아저씨 완전히 자기랑 닮은 사람들이 나오는 TV만 보고 있고. <laughs> 요즘. 어디 다니지도 않고 그러다보니까 마땅히 찍을 게 없어요 <laughs> 부랴부랴 일어나서 오! That's d a n g e r o u 치랍니다 봐봐 <목소리> <이리와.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분명히 형이 영상을 찍는데 협조를 안할안할 안할 거기 때문에 영상은 와이프가 떡국을 담는 것까지만 찍고 먹는 거는 못 찍을 것 같습니다. 왜왜 디퍼? 왜? It's my brother's. <laughs> I like mandu. you like mandu? 아 어. 만두 많이 주세요. 형은 만두 안 좋아하지? 안 좋아한다고? <laughs> really? This mandu is much so. 어 give give e to him one one more. I think he will like this. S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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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rother. 좀 살살 증거로 와 무슨 진격의 거인이냐 와오한 발짝 움직일 때마다 끈끈거리고 아, 이 사람도 만두 아. 뭐야 서로 다 찍는 거야 아니 이건 요리하느 라고 보면서 한 거고 아 레시피를 모르니까 음 so many I don't have space. Okay, sir? Fair? Uh. Fair now? Maybe. <laughs> you just want egg. We eat h o n i g t Your brother? Uh. 자, 이제 준비가 다 됐으니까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몇 시지? 일찍도 일어났네. <laughs> 좀 늦었지만 늦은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말로 없어요. Goodbye, please. Really? That's a 아, lot. p l e a s a y goodbye. Okay, if you're new here, 구독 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안녕 친구들. <laughs>